오늘은 맥추 감사 주일입니다. 올 한 해 우리에게 첫 열매를 주심에 우리가 감사하며 나아가는 절기입니다. 출애굽기 이십삼 장 십육 절 말씀에 맥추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밭에 뿌린 것에 첫 열매를 거둠이니라. 이, 아, 절기에, 아, 근거해서 그 기원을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아, 첫 열매에 대해서 감사하며 나아가는 절기가 이 맥추 감사 주일입니다. 일 년의 절반을 보내면서 많은 생각들이, 어, 있으리라 생각됩니다. 어떠한 부분에 나에게는 열매가 있었을까? 나에게는 어떠한 부분이 하나님이 채우시는 귀한 부분이 있었을까? 다 각자에게 그런 열매들이 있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많은 다양한 열매들을 본인의 고백으로 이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는 귀한 시간들로 채워진다는 것이 믿는 사람의 특권임을 우리가 고백하게 됩니다. 성경에는 하나님의 첫 열매라는, 어, 부분도 나옵니다. 하나님의 첫 열매가 이스라엘로 나옵니다. 예레미야 이 장 삼 절 말씀에 이스라엘은 여호와를 위한 성물 곧 그의 소산 중 첫 열매이니 그를 삼키는 자면 모두 벌을 받아 재앙이 그들에게 닥치리라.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첫 열매가 되셨다. 그를 삼키는 자면 모두 벌을 받아 재앙이 미칠 것이다. 어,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귀한 첫 열매, 여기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임한 그 사람에게 누군가 그것을 힘들게 하고 괴롭히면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냥 있지 않고, 어, 벌을 내리실 것이다 하는 말씀, 그만큼 열매에 대한 소중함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열매는 어떻게 이루어졌을까? 야고보서 일 장 십팔 절에 그가 그 피조물 중에 우리로 한 첫 열매가 되게 하시려고 자기의 뜻을 따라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셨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첫 열매를 하나님의 뜻을 따라 진리의 말씀으로 낳으셨다, 이렇게 야고보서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택하신 뜻, 하나님의 첫 열매로 택하신 그 놀라운 뜻을 따라 진리의 말씀으로, 그냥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통해서 낳으셨다. 그 놀라운 첫 열매의 귀한 가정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첫 열매가 있다는 것은 무슨 말입니까? 또 다른 열매가 있을 수 있다는 말이죠. 계속해서 열매를 맺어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그런 의미에서는 열매입니다. 계속해서 맺어지는 첫 열매를 통해서 계속 맺어지는 열매 가운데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그 열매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하나님의 그 택하심, 또 하나님의 뜻, 또 진리의 말씀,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열매가 되었음을 고백할 수 있습니다. 많은 첫 열매가 있을 수 있지만 무엇보다 우리의 가장 중심이 되는 첫 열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나를 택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나를 부르시고 또 진리의 말씀으로 나를 낳으셨다. 이 놀라운 고백이 우리의 첫 열매로 고백되어질 때 우리의 삶에 계속해서 다른 열매들이 주렁주렁 맺혀짐을 우리가 고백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신약시대에는 이 열매에 대한 부분들을 또 부활에까지 이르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 절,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여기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다. 그렇다면 우리도 부활의 열매를 맛볼 수가 있다. 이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첫 열매는 중요합니다. 이스라엘이 첫 열매가 되어서 많은 백성들이 그 열매를 맺어가는 그 과정, 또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사 우리도 그 부활의 열매를 맺을 수 있는 이 기대와 감격, 이것이 계속해서 이루어질 수 있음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열매 맺는 것, 이것이 우리의 삶에 하나님 중심으로 나아가는 그 귀한 삶에 계속해서 이루어진다는 것은 내 삶이 중심이 하나님 앞에 세워졌음을 의미하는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 열매가 어떠한 열매로 깨달아지느냐, 우리의 신앙이 어떠한 부분으로 고백되어지느냐, 여기에 중요한 부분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우리는 정말 많은 감사를 드려야 되는 존재죠. 우리가 이러한 열매됨에 또 부활의 열매를 우리가 함께 누릴 수 있음에 너무나 감사해야 되는 존재입니다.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하늘의 두 천사가 이제 명을 받고 사람들이 하는 말을 다 담아서 바구니에 담아서 가지고 와라. 근데 어, 두 천사 중에 한 천사는 어, 소원 간구를 받아서 오는 천사, 또 한 천사는 감사를 받아서 오는 천사. 근데 소원 간구를 받아서 오는 천사는 어, 이 땅에 와서 막 돌기 전에, 전 세계 돌기 전에 조금만 돌았는데 채워졌는데, 감사의 천사는 지금도 돌고 있다는 겁니다. 계속 이 감사하는 내용이 그만큼 적다는 거예요. 소원 간구는 계속해서 사람들이 필요하고 내가 원하는 것을 계속 달라 달라 많지만, 감사는 이미 이루어진 것이 내 삶의 은혜로 고백되어지는 것인데 이것이 너무나 부족하다는 것을 이러한 예, 내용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탈무드에 보면 이런 말이 있습니다. 혓바닥에게 감사합니다라는 말을 버릇들이기 전에는 아무 말도 하지 말라. 우리의 혀에게 감사하다라는 말이 버릇들이기 전에는 아무 말도 하지 말라. 감사하다는 말에 버릇이 되면 내 안에 원망, 불평, 미움, 시기 이런 부분들이 자연스럽게 사라지는데, 이것이 내 안에 자연스럽게 흘러나오지 않으면 그러한 것들이 더 강하게 우리의 삶을 붙들 수 있다는 것을 암시해주는 그런 부분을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감사하다는 것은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내가 나타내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고백하는 겁니다. 내가 소원을 간구하는 것은 어쩌면 인간적인 부분을 나타내는 부분이라면, 감사하는 것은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신앙의 이 성장은 내가 얼마나 감사하느냐, 내가 얼마나 어떤 상황에 따라서 그 상황에 어, 어떤 그 부분을 다 뛰어넘어서 감사하느냐, 그런 부분들이 우리의 감사 신앙의 귀한 성장하는 모습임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오늘 시인은 이 감사에 대한 고백을 계속해서 하고 있습니다. 제목이 감사의 시라고 되어 있죠. 감사의 시. 예, 시편에 어, 감사의 시라고 제목이 붙은 시는 이 시편 백 편이 유일합니다. 감사의 시. 먼저 일 절 말씀에 보면 어떻게 감사를 하고 있냐면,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운 찬송을 부를지어다. 찬송하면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찬송을 부르며 감사합니다. 당시 고대 근동사회에서는 왕이 이제 행차할 때는 모든 백성들이 그 앞에 나와서 환호하면서 백성들이 이렇게 외치면서 왕을 맞이하는 그런 관습이 있었습니다. 뭐 지금도 그런 부분들이 남아있는 그 나라들이 있죠. 그리고 중요한 어, 어, 뭐 올림픽이나 월드컵이나 그런 경기에서 우승을 하거나 좋은 성적을 거두면 이제 길거리에서 행진하면서 막 백성들이, 국민들이 환호하는 그런 모습의 어떤 모습들이 있는데, 바로 오늘 본문은 그러한 배경하에 나타난 것입니다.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운 찬송을 부를지어다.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의 오심에 우리가 그것을 찬송할 때 그 믿음을 가지고 외치며 환호하며 나아가는 것이 우리의 감사의 귀한 첫 번째 모습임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모습으로 내가 찬양하고 있는지, 내가 찬양할 때, 찬송 부를 때 정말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을 내가 마음속에 환호하면서 찬송하고 있는지, 이 자체가 감사라는 겁니다. 이 자체가 감사의 모습이. 그래서 찬송할 때 그 내용을 우리가 깊이 생각하면서 묵상하면서 감사해야 됩니다. 그냥 노래를 하는 게 아니죠. 찬양은 그 내용을 만왕의 왕으로 오신 하나님의 그 놀라우심을 고백하면서 내가 이것을 곡조를 붙여서 표현하는 것입니다. 이게 아름다운 감사의 첫 번째 모습이라면, 두 번째 감사의 모습은 이 절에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며 노래하면서 그의 앞에 나아갈지어다. 두 번째 감사의 모습은 기쁨으로 섬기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기쁨으로 섬긴다. 기쁨으로 섬기는 것이 어, 너무나 귀한 거죠. 우리가 섬기면서 나아갈 때 이 기쁨으로 섬길 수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기에는 놀라운 특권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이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내가 무언가를 섬길 수 있다는 그 특권, 이것이 나에게 있기 때문에 기쁨으로 섬길 수 있습니다. 무언가 섬겨서 보수를 받거나 거기에 대한 부분을 받지 못할지라도 그 자체가 내가 가지고 있는 하나님이 주신 놀라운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섬기며 나아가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기쁨으로 섬기는 것은 감사의 또 다른 표현이라는 거죠. 감사하는 사람이 이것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 시대의 성경을 읽어보면 신의 존재에 대한 부분에 유무를 따지는 그런 시대가 아니었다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각 나라별로 신들이 있었기 때문에 신은 무조건 있는 시대가 바로 이 시대였습니다. 그렇다면 무엇을 따지는 시대였습니까? 과연 참신이 어떤 신이냐? 이것을 따지는 시대가 바로 이 구약 성경의 시대였습니다. 네가 믿는 신이 참신이냐? 내가 믿는 신이 참신이냐? 이것을 따지는 시대였습니다. 엘리야가 바알 선지자와 갈멜산 전투에서 팔백오십 대 일 싸움에 하는 것도 다 이러한 의미입니다. 네가 믿는 신이 승리하냐? 내가 믿는 신이 승리하냐? 계속 그러한 삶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시대가 바로 이 구약 시대였습니다. 그런데 내가 믿는 신이 아무런 반응이 없고 아무런 영향력이 없다는 것을 알게 되면 어떻게 그것을, 그 신을 기쁨으로 섬길 수가 있겠습니까?
내가 믿는 신이 아무런 힘이 없다는데 내가 어떻게 그 신을 기쁨으로 섬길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그 놀라운 사랑, 그 은혜, 그 감동을, 그 능력을 내가 깨닫지 않고 어떻게 기쁨으로 섬길 수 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섬기는 것, 기쁨으로 섬기는 것은 놀라운 감사의 표현입니다. 그 자체가 하나님이 나에게 참 하나님, 참 신되심을 고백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 자체가 너무나 귀한 감사의 표현이라는 거죠. 오늘날에도 문화적으로 많은 섬길 것들이 많이 있죠. 과학을 섬기고 물질을 섬기고 자기 자신을 섬기고 많은 것들을 섬기려고 하지만 그것이 정말 참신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정말 아름다운 삶의 모습에 참된 섬김으로 나아가려면 내가 정말 무엇을 어떻게 섬겨야 되는지, 그리고 그 중심에 하나님의 계심을 내가 고백하며 나아가는 것, 이것이 우리에게는 너무나 중요한 부분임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내가 기쁨으로 섬기는 것, 그래서 그것은 감사의 표현이에요. 내가 열심히 수고하고 있다, 그러면 내가 감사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것이 아름다운, 누가 뭐라 해도 하나님께서 기쁨으로 이 부분을 섬길 수 있다는 것, 이것이 우리의 감사의 표현이라는 거죠. 세 번째 감사의 모습은 삼 절에 나옵니다. 삼 절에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그는 우리를 지으시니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세 번째 감사의 모습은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내가 입술로 고백하며 선포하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선포합니다. 계속해서 선포하면서 하나님께서 나를 지으신 분이시고 또 나를 길러주시고 또 나의 모든 것이 되어주신다. 이것을 선포하며 고백하는 것, 이게 감사의 모습입니다. 이러한 모습으로 계속해서 내가 나아갈 수 있다는 것이 그 자체가 귀한 모습이죠. 내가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그 놀라운 사랑과 은혜를 고백하는 것, 내가 선포하는 것, 이게 감사의 모습입니다. 삶에서 그러한 모습이 계속 나타난다면 그 사람은 감사의 삶을 잘 살고 있는 부분입니다.
오늘 시인은 이렇게 세 가지의 감사의 모습을 말하면서 사 절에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찬양하며 나아갑니다. 여기서 말하는 그의 문, 바로 성전 문을 말하고 또 그의 궁정은 이 성전 주변에 있는 그런 뜰을 말합니다. 하나님이 임재가 가득한 곳. 그런데 여기 나와 있는 문과 궁정은 언어적으로 보면 다 복수로 되어 있습니다. 성전의 동문으로 들어가서 제물을 잡지만 북문과 남문도 있고 또 성소에 들어가는 문, 지성소에 들어가는 문, 그리고 뜰도 성전 주변의 뜰, 안뜰, 바깥뜰, 많은 뜰들이 그 가운데 있었는데 그 어디에 있던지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내 삶에 어디에 있던지 하나님의 임재가 임하는 그곳, 그곳에서 내가 감사하며 선포하겠다, 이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아름다운 고백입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귀한 고백, 이것이 계속해서 이 시인의 입술을 통해서 감사의 마음이 우리에게 전해집니다. 오 절에는 다시 이렇게 선포합니다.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그의 성실하심이 대대에 이르리로다. 삼 절에 이어서 오 절에 또 선포하는데 삼 절은 하나님과 백성과의 관계, 그 시인과의 관계성을 고백한 것이라면 오 절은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선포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 하나님의 성실하심, 하나님의 선하심이 대대에 이를 것이다. 이 시대에 끝나지 않고 영원하게 계속해서 이를 것이다. 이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감사, 우리의 고백, 우리의 찬양, 우리의 섬김, 모든 것이 계속해서 이루어져서 대대에 이루어지는 역사, 이것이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으로 말미암아 이것이 이루어질 수 있다면 이보다 더 감사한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오늘 시를 보면 계속 고백합니다. 일 절에 부를지어다, 이 절에 나아갈지어다, 사 절에 송축할지어다. 행해야 될 것을 말하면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선포합니다. 인자하심, 성실하심, 나를 기르시고 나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계속해서 선포하며 나아갑니다. 우리는 유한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유한한 삶에서 이 무한하신 하나님을 내 삶에 모시며 내가 감사할 수 있는 것, 이것보다 더 귀한 부분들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맞추는 훈련을 해야 됩니다. 내 조건을 뛰어넘어서 하나님의 뜻에 맞추는 훈련을 해야 됩니다. 항상 감사하라. 과연 이것이 가능한 것인가? 우리는 그것을 기대하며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선포하기 때문에 그것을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습니다. 내 조건이 열악하더라도 그 안에 분명한 하나님의 뜻이 있음을 믿기 때문에 우리가 항상 감사할 수 있는 거죠. 실제로 한번 해보시면, 이 부분에 대해서 해보시면 달라집니다. 찬양과 섬김과 고백, 찬양을 해보시면, 정말 마음을 다해서 해보시면 그 안에 감사한 마음이 흘러갑니다. 최근에 한 찬양을 제가 듣다가 너무나 귀한 마음들이 들었습니다. 그 찬양은 예전에 계속 불렀던 찬양인데 새롭게 다가오는 그런 부분들이 일어날 때가 있어요. 그 찬양은 이거였습니다. 아바 아버지, 나를 안으시고 바라보시는 아바 아버지, 나를 도우시고 힘주시는 아버지, 주는 내 마음을 고치시고 볼 수 없는 상처 만지시네. 나를 아시고 나를 이해하시네. 영혼을, 내 영을 새롭게 세우시네. 그냥 일상적으로 불렀던 찬양이 갑자기 그 마음 속에 이 찬양의 고백이 나의 감사의 고백이 되어지는 것을 어, 그것을 깨닫는 그런 시간이 되었습니다. 또 섬김에 대한 부분, 내가 섬김을 계속 해보면 그 안에 무언가 하나님의 마음을 더 알 수 있어서 더 풍성한 감사가 나올 수 있습니다. 그전에는 몰랐는데 아, 섬겨보니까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하나님의 마음을 느낄 수 있다. 더욱더 감사하다. 영혼에 대한 부분을 더 깊이 알 수 있다. 감사하다. 고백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고백해보니까 아, 이 고백하는 것이 너무나 감사한 것이구나. 우리가 금요기도회 때 이제 간증을 하는데 그 간증한 사람들의 마음 속에 이러한 감사가 흘러나오는 것, 이것이 계속 대대에 영향을 미친다면 이게 너무나 아름다운 감사의 부분이죠. 찬양하고 섬기며 고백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의 감사의 모습들, 이것이 너무나 귀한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내가 인생을 살면서 아, 짜증난다, 내가 내 인생이 왜 이런지 모르겠다, 너무 힘들다, 이런 마음이 들 때가 있죠. 그럴 때 찬양해 보십시오. 여러분, 요즘에 얼마나 찬양을 듣기 쉽습니까? 그냥 클릭 한 번만 하면 바로 들을 수 있는. 그리고 섬겨 보십시오. 교회에 많은 섬길 수 있는 일들이 있습니다. 새 가족들도 와서 내가 뭐 할 수 없는 것이 없습니까? 이렇게 말하는 분들이 있어요. 너무나 귀한 모습입니다. 섬겨 보십시오. 그리고 고백해 보십시오.
그 고백에 하나님께서 놀라운 감사로 채워줍니다. 지금 특별히 어려움에 있는 분들 고백해 보십시오. 추천해 드립니다. 고백하시면 그 어려움이 새로워집니다. 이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러한 부분으로 우리가 내가 지금 있는 조건보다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나아갈 수 있다면 그것이 너무나 귀한 부분들로 채워지는 것. 그래서 우리는 첫 열매에 대한 감사를 통해서 계속해서 내가 나된, 나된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감사하며 그 이후에 부어주실 그 은혜들을 생각하며 내가 감사하는 것, 이것이 너무나 귀한 거죠. 감사할 수 없다는 것은 내 조건 때문에 그렇게 하지 못한다는 것이 아니라 내가 바로 감사한 것을 찾지 않아서입니다. 내가 감사한 것을 찾지 않기 때문에 감사하지 못하는 것. 찬양하고 섬기며 고백할 수 있는 것이 너무나 많은데 그것을 찾지 않기 때문에 내 자신의 조건이 먼저 보여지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에 한 부자가 나옵니다. 이 부자는 곡식 쌓아둘 것이 없도록 계속해서 많은 재산을 모았습니다. 더 큰 곡간을 짓고 거기에 물건을 쌓아두고 계속 부를 쌓고 나아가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를 어리석은 자라고 말씀합니다. 계속 쌓아놓기만 하고 감사할 줄 모르는 인생, 어리석은 인생이다. 감사의 표현을 하지 않고 사는 그러한 신앙의 모습, 이것도 어리석은 모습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떠한 상황에 있던지 감사할 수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귀하게 보시는 그런 모습임을 우리가 고백하게 됩니다. 우리는 이제 첫 열매의 감사를 드리는 맥추 감사주일을 지키면서 이제는 이제 한 해에 남은 이제 육 개월을 또 다른 감사로 채우기 위해서 기도하며 나아가야 됩니다. 근데 여기에 중요한 감사가 하나 있습니다. 그거는 바로 믿음으로 감사하는 거예요. 믿음으로 이루어질 것을 미리 감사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미리 감사하는 것. 제가 설교 준비를 하면서 목회 계획을 쭉 보니까 하반기에 많은 부분들을 이제 계획하고 준비하는데 미리 감사하는 그 마음들이 들었습니다. 미리 감사. 교회 학교 여름 행사 수련회 감사합니다. 그 가운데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단기 선교. 저는 개인적으로 파송받아 선교지에도 있었지만 선교지에 십삼 년 만에 요번에 새롭게 다시 가는데 그 자체가 너무 감사했어요. 미리 감사합니다. 그 가운데 부어주신 은혜.
그 다음에 추수감사절, 성탄절 함께 찬양하며 올려드릴 것에 미리 감사. 또 많은 제자로 세워질 것에 미리 감사. 하나님이 비전 주시고 사명 이루심에 미리 감사. 연말까지 계속해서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달려가며 미리 감사. 그래서 우리가 감사에 사용하는 것은 과거에 이루어진 것 절반, 미래에 이루어질 것 내가 믿음으로 감사하는 것 절반. 이걸 한번 써보십시오. 첫 열매로 지난 육 개월 동안 감사한 것을 한번 써보시고, 또 이후에 육 개월 동안 내가 감사할 것을 미리 믿음으로 써보십시오. 그리고 연말에 펼쳐보십시오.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그 가운데 분명하게 보여주실 것입니다. 우리에게 분명한 그러한 믿음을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신실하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을 통해서 고백할 수 있다면 그것이 너무나 감사한 거죠. 첫 열매에 감사해서 믿음으로 감사까지 우리가 나아갈 수 있는 것, 이것이 귀한 부분입니다. 우리 한번 좌우에 보면서 한번 인사해 볼까요? 미리 감사합시다. 미리 감사합시다. 네, 미리 감사합시다. 예, 육 개월 동안 이루어질 것, 소원 간구가 아니라 미리 감사하며 감사 바구니를 채워보세요. 그 천사가 아직도 돌고 있다잖아요. 채워서 미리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